당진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 손정의 회장이 이끄는 소프트뱅크가 이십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하면서 인텔이 육 점 구칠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소프트뱅크가 이 퍼센트, 트럼프 행정부가 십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할 것으로 보이면서 인텔 경영이 정상화될 것이란 기대가 높아졌는데요. 하지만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은 보조금을 예정대로 지급하는 대신 표결권 없는 지분을 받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러트닉의 발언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도 지분을 요구하려는 꼼수 아닐까요?
두 번째 뉴스, 다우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했지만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오구 퍼센트, 나스닥 일 점 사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샘 올트먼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가 에이아이 투자가 과열됐다고 인정했다는 소식에 엔비디아 삼 점 오 퍼센트, 엠에스 일 점 사이 퍼센트, 브로드컴 삼 점 오오 퍼센트 내렸는데요. 올해 급등했던 에이아이 기반 소프트웨어 기업 팔란티어 주가는 구 점 삼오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리플이 육 퍼센트나 빠지는 등 암호화폐도 일제히 내림세군요.
세 번째 뉴스, 케이팝 걸그룹 케플러가 다음 달 십삼 일 푸저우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기로 하면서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최근 해외 콘텐츠 도입을 확대하기로 하면서 폭싹 속았수다 등 우리 드라마도 황금 시간대에 방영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비티에스 소속사 하이브가 중국 현지 법인을 설립했고 텐센트 뮤직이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이 대 주주로 올라서는 등 케이팝 업계도 한한령 완화 가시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의 시월 경주 에이펙 참석이 결정된다면 코스피도 재도약하지 않을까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